요한복음 5장 39절로 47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나눠 읽겠습니다. 신약 요한복음 5장 39절로 47절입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내게 오기를 원하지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그의 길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이 아침에 말씀 전에 한번 긴급 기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공현 집사님, 우리 중보기도 팀들은 다 연락 받으셨는데 그저께 뇌출혈이 갑자기 일어나서 긴급 수술에 들어갔는데 회복 상태가 10%도 안 된다고 아주 절망적인 소식으로 왔습니다. 저희가 계속 기도했는데 수술이 잘 됐고, 근데 이제 회복이 남았는데 그 남은 이 혈관과 이쪽에 나쁜 피가 빠져나와야 된다고 하고, 뇌를 다치셨기 때문에 이게 의식이나 정상적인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기도 시작한 때부터 회복이 좋아지고 수술이 됐다고 하니까 이제 모든 수치가 정상으로 회복되고 깨어날 수 있도록, 또 우리 젊은 엄마이십니다. 우리 자녀가 있는 우리 젊은 부부 가정의 엄마인데 갑자기 뇌출혈이 일어나서 큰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기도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긴급하게 우리 사공현 집사님 뇌수술 이후에 회복되도록 나쁜 비가 다 빠져나가고 또 뇌 기능이 온전하게 잘 회복돼서 일상의 자리로 돌아오는, 사실 기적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만지심이 필요해서 우리가 주여 한번 외치고 같이 한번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공현 집사님 뇌출혈 이후에 수술 이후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하시옵소서.
하나님의 생명, 예수의 생명, 예수의 구원. 하나님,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그 수술 부위가 아물도록 나쁜 피가 다 빠지도록 뇌 기능 정상으로 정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가정에 하나님 큰 환난의 소식이 있습니다. 아픔의 소식이 있습니다. 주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늘문을 열어주옵시고 뇌 모든 세포, 혈관, 기능, 하나님 언어 중추와 또 모든 신경 중추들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와 뇌 기능이 온전히 온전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의료진들과 하나님 모든 우리 집사님의 그 모든 기능 가운데 모든 세포가 소생되고 또 모든 기능이 회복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놀란 가족들, 하나님 눈물로 기도하는 가족들의 간절한 기도 가운데 은혜를 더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공현 집사님을 올려드립니다. 갑자기 뇌수술로 쓰러지셔서 하나님 긴급하게 수술을 마쳤습니다. 수술을 마치고 회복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나쁜 피들이 다 걸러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모든 병든 자들을 치유하고 고통 있고 아픈 자들에게 기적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 성령의 생명의 능력이 하나님 지금 그 누워있는 병상 가운데 특별히 사공현 집사님의 모든 상한 그 뇌의 기능 부위 부위마다 하나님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치료의 기운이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나쁜 피들이 다 빠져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마비되었던 모든 언어의 기능과 뇌의 중추들이 하나님 손발에 기능하는 모든 뇌의 신경과 조직과 세포들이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만지실 때, 하나님이 도우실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상한 부위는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모든 연약한 통증과 부작용과 하나님 모든 작동이 멈춘 기능들마다 온전히 온전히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치유의 은혜와 치유의 기름 부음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모든 의료진들과 또 모든 주사와 약과 치료와 처방 가운데 놀라운 효험이 있게 하셔서 빠른 회복과 또 일상적으로 돌아올 수 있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눈물로 가슴 졸이며 밤을 새워 하나님 병상을 지키는 가족들 있습니다. 위로하여 주옵소서. 불안과 두려움과 염려가 사라지게 하여 주옵소서. 재발과 부정과 후유증이 생기지 않도록 주께서 일으켜 주시고 깨어나게 하시고 가정으로 일상으로 교회로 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또 이곳에 또한 비슷한 아픔과 또한 질병으로 이곳에 예배하는 또 가족들이 아픈 가족들이 있습니다. 동일한 치유의 은혜가 부어지게 하셔서 오늘 예배할 때 살아나게 하시고 예배할 때 치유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할 때 병이 떠나가며 병마가 떠나가며 놀라운 주의 구원의 은혜가 나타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구별하여 드린 귀한 예물이 있습니다. 하나님 가난한 마음으로 겸비한 마음으로 주 앞에 드린 그 손길손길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일어나게 하시고 이 예물을 통해 교회가 건강해지고 또 귀한 이웃을 돕고 또 선교사님들을 돕고 후원하는 귀한 자원이 될 수 있도록 이 드린 손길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듣는 자가 살아나리라 주제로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 가운데 믿음이 살아나게 하시고 믿음이 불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말씀하신 그 능력의 말씀 그대로 우리의 믿음을 통해 하나님 능치 못함이 없는 하나님의 역사들이 우리의 삶을 통해 여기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 함께 예배한 우리의 자녀들을 통해 목양교회를 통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은 그렇게 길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직접 왜 예수님을 사람들이 믿지 않는가? 왜 사람들은 교회에 나오지 않는가? 구원을 받고 천국을 간다는데도 왜 사람들은 이 진리에 대해서 눈을 뜨지 않는가에 대한 6가지 예수님의 팩트 체크, 예수님이 이런 부분 때문에 사람들이 구원받지 않고 예수님을 안 믿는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 오지 않기 때문이다. 40절, 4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않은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예수님을 안 믿는 첫 번째 이유는 예수님께 안 가요. 식당에 가야 밥을 먹죠. 공항에 가야 비행기를 타죠. 소원만 빈다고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꿈만 꾼다고 되는 게 아니라 목적이 있으면 그 현장을 가야 되고 만나러 가야 돼. 예수님을 만나고 싶으면 예수님 있는 곳에 가야 되죠. 교회, 건물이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만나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소개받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 기도하는 그 액션을 많은 사람들이 안 한다는 거예요. 왜? 바빠서 자기 일에 열두하느라고. 자기가 좋아하는 일은 시간을 내고 돈을 내고, 시간이 없어도 시간을 내고 돈이 없어도 돈을 쥐어 짜내서라도 자기가 원하는 건 해요. 필요한 건 한다고요. 근데 예수님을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으니까 자기 일에 바쁘고 자기 일에 몰두하느라고 예수님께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유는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 시간과 우리의 에너지 또 재정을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최소한만 하려 그래. 의무적인 일만 하려 그래. 숙제처럼 예배를 드리고 숙제처럼 기도를 하고 숙제처럼 헌금을 해요. 예수님께 나아가지 않기 때문에 예수님을 안 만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 42절입니다. 시작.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한 번 더 시작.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아멘. 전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분에 한번 선포하세요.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많이 사랑하십시오. 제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 우리가 교회에 오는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해서라기보다는 하나님이 필요해서 와요. 하나님께 도움받으려고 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하고 하나님을 필요로 하는 거는 달라요. 어떤 분은 벌받지 않으려고 와요. 지옥에 안 가려고 와요. 그것도 좋은 목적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사랑하기를 원하세요. 근데 이 관계가 우리 일상에도 많이 있어요. 남편이 아내가 필요해서 데리고 사는 거예요. 사랑해서가 아니라. 밥 해주고 집안 살림 해주고 아이 키워주는 어떤 필요에 의해서 같이 사는 거예요. 아내가 남편이 돈을 벌어다 주기 때문에 그래서 같이 사는 거예요. 아니면 돈이 없으니까, 어렵게 가난해지니까. 그래서 궁여지책으로 그냥 이렇게 맞춰서 사는 거예요. 자녀들은 부모의 돈이 필요해서 붙어 있는 거예요. 부모님이 있으면 옷을 사주고 재워주고 먹여주고 하니까 부모의 돈 때문에 있는 거지, 부모가 도움이 되니까 있는 거지, 그러니까 말을 듣는 거지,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또 부모에게 자녀도 자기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자기가 못 이룬 꿈을 성취하기 위해서 자녀를 조종하려고, 자녀가 필요해서, 사랑해서가 아니고 필요와 사랑 사이에 묘한 관계가 있어요. 교회도 마찬가지, 하나님도 마찬가지. 교회 사역을 왜 하는가? 예배를 왜 드리는가? 기도회 새벽 기도를 왜 하는가? 내가 원하는 목적, 내 필요, 내가 이렇게 정성을 들였으니, 내가 이렇게 헌신을 했으니, 나도 드렸으니 당신도 달라. 이거는 제가 늘 말하지만 거래죠, 거래. 서로의 필요를 채우고 give and take예요. 거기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나를 필요로 하느냐, 나를 사랑하느냐.
사랑은 훨씬 더 차원이 넓죠. 사랑은 조건을 보지 않죠. 예쁜 짓을 해도 예쁘지 않아도, 마음에 들어도 마음에 들지 않아도, 내 생각대로 해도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아도 그냥 좋은 거예요. 강제가 아니라 그냥 내가 기도를 하게 되는 거예요. 예배가 드리고 싶어지는 거예요. 말씀이 계속 나에게 새 힘을 주는 거예요. 전 여러분들이 필요에 의해서 신앙생활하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해서 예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너무 좋고 예수님이 너무 따뜻하고 예수님 앞에 미안할 정도로 내가 부끄럽고 그래서 예수님께 잘해드리고 싶고 찬양을 올려드리고 싶고 기도가 멈추고 싶지 않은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꼭 집어서 너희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다. 그래서 오지 않는 거다. 자, 세 번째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은 영접하는데 하나님을 영접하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43절입니다. 시작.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으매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예수님은 숭배 안 하면서 다른 거짓 우상들은 숭배한다는 거예요. 아이돌, 팬클럽, 환호를 하고 박수를 치고 또 콘서트를 가고 시간을 내고 돈을 쓰고 열정을 막 드리죠. 자기가 좋아하는 취미생활 아낌없이 돈을 쓰고 시간을 쓰죠. 우리는 어쩌면 예수님보다 슈퍼맨을 기다리는지 몰라요. 내 문제 해결사를 기다리는지 몰라요. 그리고 그걸 해결해 준다면 열광을 해요. 그리고 막 찾아다녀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거워해요. 다른 사람의 이름, 여기 사람이지만 우리가 또 예수님보다 더 열광하는 게 있어요. 모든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돈이에요, 돈. 돈 앞에, 부자 앞에 기가 죽고 돈을 벌기 위해서 절절매요. 그 돈의 권세 앞에 우리가 꼼짝을 못해요. 신앙도 막 타협해요. 우리는 돈에 굉장히 약합니다. 예수님보다, 하나님의 권세보다 돈의 권세를 너무 좋아해요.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을 숭배하는 것, 너희가 다른 것들을 영접하고 있다. 너희 속에 가짜 하나님이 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44절에 너희가 다른 영광을 취한다. 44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서로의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되는데 서로의 영광, 자기의 영광을 구한다는 거예요. 내가 박수 받는 거, 내가 칭찬받는 거, 내가 주목받는 거, 내가 올라가는 거, 내가 영향력을 끼치는 거, 내 팔로워 수가 늘어나는 거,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나를 알아보고 또 나에 대해서 매력에 빠지게 되는 거, 내 능력과 내 외모와 내 배경과 내 모든 것들을 찬양하고 박수 쳐주기를 굉장히 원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역하다가도 이 오류에 빠져요. 사역이 잘 되고 사람들이 많아지고 사람들 앞에 서고 그 사람들이 나를 칭찬하면 갑자기 어깨가 올라가요. 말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말하는데 속으로는 나도 했지, 나도 열심히 했지, 내 지분도 있지, 내 몫도 좀 챙겨야지. 내 영광에 대한 욕심이 있어요. 우리가 명예욕, 내 이름, 내 능력, 내 영향력, 내 권력, 이것 때문에 지금 물고 싸우고 난리잖아요. 우리 교회 안에도 교회만 다니지 이 영광에 대한 욕구가 올라오는 거죠. 이게 올라오면 하나님의 영광이 변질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수시로 자기를 쳐서 복종해야 돼요. 아니지. 내 영광이 아니지. 하나님의 영광이지. 아니지. 내가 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하신 거지. 일주일 새벽기도 나온 거 내가 잘했지만 하나님이 나를 깨워주신 거지. 내가 기도하도록 하나님이 영을 열어주신 거지. 우리 가족을 이렇게 한 주간 동안 인도하신 게 하나님의 은혜지. 우리도 하긴 했어요. 안 한 건 아니에요. 많이 했죠. 박수 받을 만 하죠. 그러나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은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섯 번째는 왜 예수님께 오지 않는가? 말씀을 안 읽기 때문이다. 46절 47절입니다. 46절 47절 시작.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모세는 구약의 대표적인 인물이고 구약의 모세 오경을 썼습니다. 여기 모세는 그 얘기예요. 모세 오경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지만 모세 오경은 구약을 대표하는 글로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구약 여기서 이때 예수님 당시에는 신약 성경이 없었으니까 너희가 모세의 글 말씀을 읽지 않기 때문이다.
의외로 우리가 말씀을 많이 안 봐요. 설교 시간에만 보는 분이 있어요. 큐티 할 때만 보는 분이 있어요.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말씀을 사모하고 또 말씀이 달고 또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자주 말하죠. 말씀은 선포해야 돼. 자꾸 말해야 돼요. 말씀을 자꾸 심어야 돼요. 심는 대로 거둔다 그랬잖아요. 분노를 심으면 분노가 튀어나와요. 죄를 심으면 죄가 튀어나와요. 말씀을 심으면 말씀의 열매, 성령의 열매가 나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아는 말씀이지만 자꾸 심으세요. 자꾸 심으라고요. 반복해서 똑같은 말씀 반복해도 괜찮아요. 내 영혼이 세뇌가 되도록 무의식적으로라도 말씀이 튀어나오도록 하나님을 기뻐하고 예배하면 소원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돌파와 확장과 충만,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하나님을 믿으라. 위기에 있을 때 이 말씀이 살아나서 나를 이끌어줍니다. 그 말씀을 많이 심은 사람이 말씀의 열매가 많은 거예요. 성령의 열매가 많이 나요. 성경 통독은 그래서 하는 거예요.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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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읽고. 저는 목회를 한 지가 27년이 됐는데 성경을 계속 강의하는데 10분의 1도 못했어요. 성경을 읽긴 읽었죠. 근데 이 설교를 하느라고 막 연구를 하고 이렇게 자세히 보면 파도 파도 끝없이 나와요. 모르는 게 훨씬 많아요. 이 말씀이 풀리는 신비가 얼마나 좋은지, 또 말씀을 전달하는 기쁨이 얼마나 좋은지, 또 말씀대로 살아갈 때 이게 되네, 이게 말씀이 이게 되는구나, 하나님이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열어가시는구나, 이 말씀의 맛을 알고 말씀에 푹 빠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서예요. 47절 마지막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성경도 안 읽으니까 예수님의 말도 안 듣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타나서 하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기적을 보여주고 직접 설교하는데도 안 들어요. 기적을 나타내도 안 믿어요. 부활해도 안 믿어요. 기적이 나타나면 믿을 것 같은데 기적을 봐도 안 믿는다니까요. 한 이벤트인 줄 아나요. 한번 충격받고 지나가요. 나는 또 일상으로 돌아가요. 응답받은 것으로 끝나고 예수님은 예수님이고 나는 내 길을 또 가죠. 예수님의 말씀이 안 들어와요. 들어와도 어려워요. 왜냐하면 내 안에 죄가 말씀을 거부하거든요.
내 안에 이기심이 말씀을 튕겨내요. 사실 예수님을 안 믿는 것, 예수님을 안 듣는 것은 내 안에 죄가 웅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세례 요한도 예수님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죄를 처리해야 말씀이 쑥 들어오기 시작해요. 죄가 자꾸 튕겨낸다고요. 나 중심적인 인생이 말씀을 튕겨내요. 그래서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내 안에 이 더러운 이 죄의 일들을 처리하셔야 돼요. 그래야 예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해요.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들이 여러분에게 삶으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이 6가지, 예수님께 오지 않는 6가지 이유를 반대로 하면 돼요. 반대로 하면 예수님을 잘 믿고 또 믿음이 성장하고 믿음의 열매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첫 번째, 예수님께 나아가시면 됩니다. 아멘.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가짜 우상을 버리시면 됩니다. 네 번째, 나의 명예와 인정 욕구를 내려놓고 누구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말씀을 읽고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실천하면 됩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됩니다. 아멘. 반대로 하면 돼요. 내 이 자아가 육이 따라가는 거를 반대로 하면 예수님 안에 승리하고 듣는 자가 살아나고 믿는 자가 살아나고 예수의 사람이 살아나게 되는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아멘.